많은 분들이 여기서 궁금해하실 텐데 마스카라를 하면 되지 않냐 싶을 텐데 마스카라도 어느 정도 눈썹 있는 사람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뷰를 올리고 이렇게 마스카라를 올리잖아요. 근데 저같이 이렇게 눈썹이 없는 사람들은 뷰를 하는 것도 힘들고 마스카라를 한다 해도 이런 곳에 다 묻어요. 저는 약간 이렇게 화장 안 하고 다니는 게 제 목표거든요.
거라서 음,
눈썹이 워낙 없잖아요.
음, 살짝 좀 숱이 적으신 편이세요.
짧... 아예 보여?
없다니까. 짧아.
봐봐 봐봐. 아, 여기 눈썹이 있어.
응.
살아있어. 이거 있긴.
아니, 뿌리야 있겠지. 근데 짧.
이게 보여?
응.
어때? 응. 아까 맨 처음 하기 전보다 많이 길어졌어?
말 안 보여.
응. 진짜? 응. 안녕하세요, 에너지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유튜브 댓글 알림을 하나 받았어요. 바로 제 화장에 관한 <laughs> 이야기인데요. 제 영상을 처음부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똥손이에요, 똥손. 그래서 화장을 잘 못해요. 화장 못하는 애들의 특징이 어, 그냥 쿠션만 바르고 그냥 다니거나 아니면 화장을 할 때 계속 덧바르다 보니까 어, 어, 화장이 되게 진해져요. 귀신같이 엄청 진해져. 그렇게 극과 극인데 어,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고 아, 이렇게 아침에 준비한 시간이 좀 이렇게 촉박하다 보니까 안 되겠다, 이제 쿠션만 바르고 다니자 싶어서 오늘 생각한 게 속눈썹 연장이에요. 속눈썹 연장. 어. 제가 속눈썹이 진짜 짧거든요. 여기 보실래요? 속눈썹 진짜 짧아요. 이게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속눈썹을 길, 길게, 여자들은 좀 속눈썹 길면 이쁘잖아. 길, 길게 하려고 이렇게 여러 번 잘라줬다는데도 불구하고 속눈썹이 얇고 길고, 아니, 얇고 짧아요.
엄마 닮았어.
<laughs> 엄마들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차피 강남 나가는 김에 속눈썹 연장을 하려고 예약을 해놨습니다. 역시 검색은 블로그죠. 블로그에 막 검색하다 보니까 한 곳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 강남에 있는 라보떼래쉬라는 곳인데요. 거기서 연장술을 받고 친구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까요? 고!
좀 화려하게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좀 자연스럽게 원하세요?
아니, 화려하게 하는
완전 두께감적으로 화려하게 원하세요? 아니면은 뭐 길이감적으로, 컬링이랑 길이감적으로 좀 화려하게.
길, 길이요. 네. 네, 네. 제가 신기한 게 세수는 왜 해요?
음. 왜냐면은 눈에 유분기가 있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그냥 했- 연장을 했을 때보다는 유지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진다고 보시면, 보통 이쁘게 유지되는 기간은 한 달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 천천히 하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아니.
이렇게 모질은 이제 에어래쉬 모질이시고요. 에어래쉬는 이제 무광택이어가지고 좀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듯한 느낌의 블랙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건 좀 지금 중간 점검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요? 어, 눈썹이 이렇게 어, 샥 올라갔어. 이제 어, 원래 영 점 일공? 일공이었죠? 일 호랑 일공이랑 섞으려고 했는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로 쫙 한번 해보려고요. 여기에 다른 점은 제가 다른 데 많이 다녀봤는데 중간 점검을 이렇게 한 적이 한 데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길이감이나 두께감 봐주시고 어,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도 해주시고 그러시니까요. 네, 오늘은 제가 강남 라보떼래쉬에서 속눈썹을 연장을 받고 왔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너무 잘 됐죠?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속눈썹은 얇고 짧은 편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before랑 애프터가 확실하게 보이기 위해서 좀 길고 두께감 있는 속눈썹으로 연장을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무겁냐? 눈 뜰 때 불편하냐? 음, 전혀 안 그래요. 이게 아무래도 제가 받은 에어래쉬 속눈썹의 장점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전 진짜 너무너무 만족해요. 좀 인상이 뚜렷해 보이지 않나요? 어? 그리고 요즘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마스크 끼고 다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포인트를, 화, 아니, 얼-, 화장을 할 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부분이 눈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눈을 좀 명확하게, 선명하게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제가 속눈썹 연장을 좀 받으러 많이 다녔었거든요. 한, 안 받은 지 이 년 됐지만 <laughs> 근데 여기는 정말 좀 체계적인 것 같더라고요. 어, 우선은 짐을 보관하고 그다음 세수를 하라고 하세요. 왜 그러냐고 여쭤봤더니 얼굴에 유분기가 있으면은 속눈썹 연장을 하고 나서 지속할 때 좀 짧은, 지속기간이 좀 짧대요. 그래서 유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어, 세수를 하라고 하시는데 뭐 한쪽 평면에 세수할 수 있도록 그다음에 머리끈이랑 클렌징 폼 그런 게 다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그다음에 상담을 하는데 저는 원래 그 J컬이랑 C컬, 뭐 씨씨컬은 알고 있었는데 이 속눈썹 연장할 때도 두께가 있다는 걸 몰랐어요. 어, 근데 상담을 통해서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제 얼굴에 맞게 컬이라든지 이런 두께감도 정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속눈썹을 전문으로 하는 데서 그런지 뭐 연장도 하고 펌도 하시는데 되게 넓더라고요. 베드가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가 있어가지고 뭐 심심하면은 친구랑 같이 받을 수 있으니까 동시에 받으면은 좋잖아요. 그렇게 받을 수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제일 신기했던 점은 원래 속눈썹 연장을 받을 때 보면은 누워서 연장을 받고 그때 마르고 끝날 때 이제 끝, 끝이거든요. 그렇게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누워서 연장 받고 말리고 끝 이건데 여기는 중간 한 이십 분쯤에 한번 중간 점검을 하더라고요. 거울을 보고 어, 내 얼굴에 맞게 이게 제가 속눈썹을 잘 선택했는지, 좀 더 길었으면은 이제 좀 더 긴 걸로 추가해 주시고, 그다음에 좀 두꺼운 걸 원하면 두꺼운 걸 추가해 주고, 아니면 이게 너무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빼주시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이런 중간 점검이 있다 보니까 어, 더 안심이 되고 믿음이 가더라고요. 그쵸? <laughs> 그리고 어, 끝나고 나서 이 브러쉬를 주셨는데 브러쉬에 보니까 여기 에스엔에스 이벤트도 하더라고요. 적립 이벤트. 어. 보면은 뭐 후기를 달거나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팔로우하거나 댓글을 남기거나 후기를 하면은 포인트를 적립을 이렇게 해주신대요. 포인트를 적립해 주셔서 이 포인트로 나중에 시술 받을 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친구 소개할 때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서 요걸로 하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워낙 눈썹이 얇고 좀 얇고 짧잖아. 그래서 속눈썹 영양제도 하나 샀거든요. 이렇게 속눈썹 영양제도 하나 샀는데 요게 왜 좋냐면 이게 원래 속눈썹 영양제 같은 경우는 투명 컬러잖아요. 투명 컬러인데 얘는 블랙 컬러예요. 속눈썹 영양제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솔이 돼 있고 이렇게 블랙 컬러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화장하고 아이섀도우 하잖아요. 아이섀도우 하다 보면 이 가루가 이렇게 속눈썹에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줌으로써 블랙 컬러가 그 섀도우 컬러를 덮어주는 거야. 거기다가 또 이게 한 번 더 블랙 컬러다 보니까 더 또렷하게 눈매, 눈을 더 또렷하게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속눈썹이 지금 이렇게 한 방향으로 냈지만 자고 일어나다 보면 이게 얘가 자유분방하게 돼 있어요. 그럴 때 막 사람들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뽑혀. 근데 이걸로 가볍게 영양도 주면서 가볍게 문질러주면 돼요. 그래서 겸사겸사 이 제품도 팔길래 하나 구입했습니다. 음. 저 진짜 괜찮잖아요? 인상 되게 달라 보이죠? 나 너무 만족해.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관리하고 예뻐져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